오케이, 진짜 감을 자주 맺게 되는데, 자주 맺게 된 이유가 뭐냐면, 솔직히 자랑해 자랑할까 하는데 뭐냐면 사실 약간 써본 사람들한테는 biqu-B one 문제점을 해결했는데 최초 공개할게요. 이건데 잘 모르겠어요. 이게 일반 노즐인데 잘 모르겠어요.
대략 육 개월 전쯤에 biqu-B one 리뷰를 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Ender-three가 워낙에 가성비가 좋은 프린터라 비교하긴 그렇지만 이 부분은 조금 실망입니다. 쓰리디 프린터를 조금이라도 사용해 보셨고 profile 설정이 가능하신 분이라면 사용하는 데는 큰 지장은 없지 않을까 합니다. 그 후로도 한동안 애를 좀 먹었습니다. 해외 리뷰 영상을 봐도 Ender-three와 아주 약간의 차이가 나는데 이 차이를 좁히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특히나 마음에 들지 않았던 것이 노즐이었습니다. biqu-B one에서 사용되는 UM2 노즐인데 Ender-three에 사용되는 MK8 노즐과 비교해보면 크기부터 많은 차이가 납니다. 물론 노즐의 토출구가 MK8에 비해 넓어서 bed에 잘 붙긴 하지만 노즐 하나를 사용해 multicolor로 출력하기에는 확실히 단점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노즐 자체가 크고 길다 보니 열을 많이 품고 있어 출력 속도에 아주 약간은 도움이 되지만 반대로 재질마다 retraction 값을 잡기가 좀 까다로웠습니다. 그래서 노즐을 MK8 노즐로 교체했습니다. 교체 후에는 확실히 출력물의 quality가 올라가더군요. 그런데 노즐을 교체하게 되면 노즐의 크기가 작아지는 만큼 기존의 냉각 덕트는 사용하기 어렵습니다. 간단하게 덕트를 만들어 놨으니 아래 링크를 통해 다운받으시고 교체 전에 미리 두 개를 출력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Support는 만들어 놓았으니 slicer에 넣고 방향 그대로 출력 후 support를 제거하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노즐 교체는 일명 야마 테이프라고 하죠. 이 나사 테이프를 감아놓지 않으면 필라멘트가 새어나올 수 있으니 필수적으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노즐을 충분히 달궈준 후 쓰리디 프린터의 전원을 끄고 필라멘트를 제거합니다. Extrude에서 튜브를 제거합니다. 프린터 헤드의 통합 모듈 선도 제거한 후 X축 가이드의 나사를 풀어 프린터 헤드를 분리합니다. 아래쪽 네 개의 나사를 풀어 냉각 덕트를 제거합니다. Heat block이 움직이지 않게 고정시키고 노즐을 제거합니다. 교체할 노즐에 나사 테이프를 감습니다. 테이프를 나사산에 밀착시켜 사에서 여섯 번 정도 감으면 됩니다. 노즐을 heat block에 체결합니다.
교체 후에는 통합 모듈 선만 연결해 온도를 이백사십 도까지 올려 heat block을 충분히 팽창시킨 후 전원을 끄고 heat block이 식기 전에 노즐을 꽉 조여줍니다. 마지막으로 출력한 덕트를 체결하면 끝입니다. X축 가이드에 프린터 헤드를 체결한 후 필라멘트 튜브와 통합 모듈 케이블을 다시 연결합니다. 교체가 끝났으니 leveling을 다시 잡아줍니다. 몇 가지 테스트 출력을 해봤습니다. 표면의 조도도 좋고 정말 잘 나왔네요. 원 부분도 거의 처짐 현상 없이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 특히나 사분의 일구는 살짝 놀랬습니다. 쓰리디 프린터의 특성상 구체나 반구체의 내부를 완벽히 출력하기에는 불가능하겠지만 그래도 서포트 없이 이 정도까지 출력된다니 꽤나 만족스럽습니다. 혹시 방구 상태는 좀 다르지 않을까 해서 급하게 오십 밀리미터 방구를 출력해봤습니다. 역시 외관은 깔끔하게 잘 나왔네요. 내부도 사분의 일구와 다르지 않습니다. 뭐 서포트 없이 이 정도면 출력의 한계로 인해 제약을 가졌었던 디자인에서 조금은 자유로워질 수도 있겠네요. 보라색 통은 유엠투 노즐을 사용해 출력된 것입니다. 확실히 이런 문양이 들어가 있는 경우에는 출력이 좀 취약하더라고요. 반면 MK8 노즐로 출력한 것은 딱히 손댈 것 없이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 뒷면을 보면 유엠투 노즐의 경우 스크래치 같은 것들이 많이 있는데 retraction의 위치입니다. 노즐이 크다 보니 retraction을 위해 멈춘 흔적이 더 많이 남더라고요. 쓰리디 프린터를 사용하다 보면 노즐 주변에 필라멘트가 녹아붙는 현상이 흔히 일어나죠. Retraction을 잘 맞춰놨다고 해도 이게 아주 조금씩 거미줄 현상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필라멘트의 색상별로 미세한 차이를 보이기는 하지만 유엠투는 노즐이 크다 보니 확실히 많이 붙습니다. 때문에 일정한 패턴이 있는 기계적인 움직임에도 약간의 차이를 보이더군요. 이제는 하드웨어의 안정성과 가격을 생각하면 Ender-three보다 더 낫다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참고로 큐라의 slicing profile은 biqu 비원의 profile보다는 ender-three 프로의 profile이 아직은 더 잘 맞습니다. 여분의 MK8 노즐이 있으시고 교체가 가능하신 분에게는 biqu 비원이 ender-three 시리즈의 대체제가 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